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바로 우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막내 성종입니다.
아, 네. 영화가 이제 곧 시작이 될 텐데요. 여러분들 영화 안 보신 분 혹시 계신가요? 아, 웬만하면 다 보셨네요. 몇 번 빼고는 거의 다 보셨는데, 어, 영화, 네, 맞습니다. 인피니트의 십오 주년 콘서트, 어, 인피니트의 또 어, 색다른 매력들이 담긴 영화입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고, 네, 저희들의 또 어, 십오 년 동안 같이 함께 걸어온, 네, 인스피릿의 역사와 인피니트의 역사가 고스란히 잘 담겨 있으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서 다시 한번 추억을 느끼시면서, 아, 예전엔 이랬지, 아, 그땐 그랬지, 아, 이땐 내가 이랬는데, 아, 내가 저땐 저랬는데, 아, 내가 저때는 그때 그랬는데, 아, 내가 그때는 그땐 그래도 그렇게 했는데, 네, 이런 것들도 생각하시면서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제 또 영화 시작하기 전인데 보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요. 또 봐도 사실 계속 재밌죠. 그리고 보면은 또 못 봤던 모습도 보이지 않나요? 네. 그건 아닌가 봐요. <laughs> 아무튼 너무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이제 다음 주에 성열이 형이랑 재밌게 보고 또 좋은 추억 많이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오늘 또 맛있게 저녁 드시고요. 집에 가서 내 꿈 꿔. 마지막이잖아, 마지막이잖아.
우현이가 화가 많아졌어.
네, 여러분, 저희가 어떤 그룹입니까?
이게 다들 뇌정지가 좀 왔어요.
<laughs> 저희가 저희가 어떤 그룹입니까? 무한대 맞습니다. 저희는 무한대입니다. 저희는 한계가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 가수의 그 팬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팬입니까? 사랑해요. <laughs> 우리 끝없이 다정하고 끝없이 사랑하고 끝없이 행복하고 끝없이 함께해요. 여러분들 알겠죠? 네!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